약속의 시간이 왔는데 어떻게 오 분 더 드릴까요?
예.
어, 끝났습니다.
예.
빵빵.
오 분 있다 깨워주겠니, 시리야?
오후 열두 시에 알람을 맞춰놨어요.
어분이 다 깨워주겠니 시리야? 빵빵.
거의
아, 사야 되나 이걸.
거의 미쳤네.
빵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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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거의 사람이네. 사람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어? 그걸 그걸 애플이? 에,
네, 내일 출근 잘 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예. 출근 잘하십시오.
네, 출근하시는 분들 또
아, 잘못 샀구나 이거.
미래와 내일을 위해 또 자야죠.
예, 예.
하, 출근하고 싶다.
내, 내일 오셔도 저희는 이러고 있을 겁니다.
<laughs> 진짜. 네.
예.
크게 안, 크게 안 바뀌어요.
예.
한결 같을 겁니다.
저도 옛날에 한 일 년 정도 매, 매일매일 아, 출근 안 하니까 막 완전 인생 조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컴퓨터 앞이 제 그거라고 생각하고 컴퓨터 앞에 앉으면 항상 경, 경건한 마음으로 양말도 신고 앉아 있습니다. 저.
팬티도 입고.
예.
추워서 그런 거 아니고?
팬티도 입고 바지도 입고 옷 다 갖춰 입고 그러고서 앉아서 해요. 씻고.
저도 샤워하고 씻고.
예, 예. 일, 일터, 일터에서 일하듯이 합니다.
제가 샤워하고 씻고 이러고 딱 왔더니 예전에 한, 어떤 사람이 함군 이제 방송할 때 이미지 세탁한다, 씻고 방송하더라 막 이런 <laughs>
예.
<laughs> 씻고 방송하더라.
머리 감고 씻고 방송하더라 이런, 어, 넌 안 씻냐 새끼야 이런, 야, 물어볼 수도 없고 그걸.
어. 그, <clears throat> 어,
<laughs>
뭐 그런 새끼도 있죠. <laughs>
그러니까요. 아, 참 깨끗한 새끼.
예.
욕창이나 걸려라 이 새끼. 아, 갑자기 문득 떠올랐네요. 아,
많이 나쁜 새끼셨나봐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게요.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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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감고 옷 갈아입고 깔끔하게 이렇게 방송을 하려고 하는 게, 아, 이미지 세탁 어, 이런 얘기를 해서 욕을 욕이랑 같이 써놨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거의 천하의 개쌍놈 수준.
<laughs> 그 제가 제가 그 추천 하나 드릴게요. 혹시 병기고라는 거 배우셨나요? 보안동에서 병기고? 함군님하고 빠꽁님?
음, 모르겠습니다.
아마 배웠을걸요?
병기고라는 거 지금 안 배우셨으면 배우시고요.
그게 그거 아닌가요? 다, 다크존
하나 더 늘어날 거예요 아마. 드는 무기.
병기고 무기가 아니요, 안 배웠어요.
병기고 뭐 안 배웠나요? 병, 병기, 병기고 배워보세요. 보안동에서.
연기고.
병기 천 원짜리 아닌가요?
예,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오백 원인가 사백 원인가.
오백 원, 오백 원인가 사백 원짜리 있어요.
그 두 번째 업그레이드 말하는 거죠?
어, 네, 하나 배웠어요.
두 번째 업그레이드.
예, 예. 오, 변기고 열었죠?
네, 아머리.
예, 예, 변기, 어, 변기고 열었으면은 가운데로 오세요.
어, 열었는데 열려 있는데?
가운데에서 그 포상 보급관 가는 길 있죠?
네.
계단, 계단 보이고.
거기 업그레이드.
어, 제가 지금 다들 가운데 섰나요?
네.
지금 제가, 제가 모습이 안 보여서, 예.
We've got a bunch of Rikers with guns running around a power plant?
직진하셔가지고 계단 올라가지 말고 쭉 들어가셔서 포상 보급, 포상 담당관 있는 데서 오른쪽 보면은 보안동 방이 하나 있어요.
That's just nuts.
네.
보이나요?
네.
어, 글로 들어가 보세요.
어, 어, 어.
쭉 들어가면 철창 안에 게이지 안에 사람 하나 서 있습니다.
아, 상등품 무기 보...
거기에 상등급, 예, 예.
끝나고 왔어.
거기 들어가시면은 총 개 좋은 거 팔거든요.
와, 돈이 없어서 못 사. <laughs>
그, 이, 그거, 이, 그거 들고서 다크존 가야 됩니다.
<laughs> 그지띠.
아, 돈이 없어서 못 삽니다, 근데.
없나요?
안 가난띠.
뭐 팔 수 있는 것도 없나요? 판매
아,
다, 다 판매 대신에 뽀각하신 것 같은데
누르고 팔 수 있는 거 다 팔아버리지. 모듈 같은 거 다 팔고.
뽀각, 뽀각 해가지고,
한군님은.
예, 예.
아,
뭐, 아쉬운 대로 있는 거 써야겠네요, 그냥.
그
전 이미 한정을 샀습니다.
얼마 정도 모자라는데요?
한정을.
저 구천 원 있습니다, 구천 원.
이
만 원이 모자랍니다.
아, 한참 모자라네.
예, 한참.
한참 모자라네.
만 원. 그 보라색 템 같은 거 제조하면은 한 천 원 정도 받거든요. 팔면.
음, 하, 열 개를 만들어서.
와, 미쳤다 이거. 총알 나가는 속도가 돌았다 돌았다.
여튼 뭐 그 다들 그렇게 해서 몸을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다크존 들어가죠. 안 그러면은 타겟이, 타겟이 될 테니까.
준비됐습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자, 우리는 렙업을 하더라도 어, 다크존에서 합시다.
예스가스. 뭐야 이거.
모이시죠 이제.
정당하게 양복을 입고 가겠습니다.
어, 저도, 저도 양복 입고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스킬 파워를 버릴까?
군대에서 배운 거는 이거 하나거든요.
터렛 데미지 이렇게 해서 끼자.
항상 전투에 나갈 때 그 옷은 수의라 생각하고 입고 나가야 된다.
빠라빠빠.
음, 인정.
저의 파숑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미. 군밤 파숑.
어, 스킬도 서로 맞추죠.
그
스킬.
스킬이요?
네, 스킬도 똑같은 거 들면 안 되고.
저는 그 탄창 보급하고요. 연막 폭탄으로 할게요 그러면.
제가 지금 옆에 누, 누가 쓰셔가지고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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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꽁이 윗돌이 이쁘다 그거
똑같은 거를 들면 안 되고.
앙!
하나 뽑았네.
군밤띠.
터렛이, 터렛은 필요 없는 것 같고.
음, 여긴 뭐지?
저는 그냥 메딕으로 하, 가겠, 계속 가겠습니다. 메딕으로 그냥 가야겠다.
스캔, 스캔 한두 명 정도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느낌이.
스캔 제가 들고 갈게요.
오케이.
근데 이 스캔 가리는 게 아마 심화 그게 있, 펄스 심화가 있을 텐데 심화를 못 배웠어.
어,
어?
어, 이백 원, 이백 원인데.
그게 어 저도 못 배웠습니다.
그거 배워, 배워. 포인트 있잖아. 메디컬 윙 업그레이드 하면은 배워. 배울 수 있어.
이백 원이에요, 이백 원.
어, 이백 원이야 싸 형.
응? 있어? 어디?
응.
아니면 그냥 제가 쓸까요?
메디컬 윙 컴퓨터 만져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그러면은 그 제가 제가 찾는 거 할 테니까 레이, 레이님이 저도 찾는 거 할 테니까 레이님이 가리는 거 하세요.
그 의료실.
귀찮아. <laughs> 지형 들어가서 그거 만지기 귀찮아 지금.
어. 어.
음 일단 가 그냥 가 가 가 그냥 가 가 그냥 가볼까요?
근데 이게 가리는 거 있잖아요.
네.
그렇지. 네 명이서 같이 쓰면 이게 아, 아예, 아예 안 걸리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 그거 배워야 돼요. 이백 원 모자른데?
뭘, 뭘 쓰면 뭐가 걸.
그러면 제가 그걸 쓰겠습니다. 스캔을.
그 스캔.
가리는 스캔을.
가리는 스킬 네 명이서 한 개씩 다 가지고 있으면 아, 완전 완벽하게 쓸 수 있어요. 시간 동안.
아, 이렇게 돌리면서 돌아가면서.
아, 돌리면서. 이게 좀 짧아가지고, <laughs> 기간이. 시간이.
그, 예, 배우고 올게요. 예.
<laughs> 하는 수 없이.
결국,
진짜 캐릭터 볼 때마다 훈족 같다. 제가 화면 잠깐 어둡게 할 테니까 지금 한번 보시겠어요? 어때요? 어때?
<laughs>
어때요? 비슷한가요?
앙 얼굴.
비슷한 느낌인가요?
응? 레이카님 안경 쓰셨네? 레이카린다. 레키아님?
못되는 영원한 안녕. 괜히 꼈어.
이거 뭐 배, 어? 뭐야 이거 업그레, 업데이트 돼 있는데 왜 뭐지? 왜 업그레이드가 안 되지?
그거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그거.
음, 선택을 해야지.
스킬을 어, 오른쪽으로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시켜 이거? 스킬을 획득하면 마지막 슬롯이 해, 해금됩니다? 개소리야 이게. 링크 스킬을 획득하면 특화 스킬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
아, 설마 천원짜리 배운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다 배우고 두 개 남았어 지금.
그러면 스킬창에서 확인해보면 될 텐데.
헐?
어 지금 더 많은 데미지를 줍니다. 전파 발생기 스캔이 아군이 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격리실 필요하다고요? 격리실? 어디 봐봐. 내가 격리실을 안 찍었다고? 갑시다. 출발, 출발들 하시죠.
고고고.
옷감 뿌리고. 예.
그 다크존 입구로는 바로 못하나?
안 찍으셨네.
못하네. 아, 부들부들.
자, 출발합니다.
출발.
날라갈게요.
날라가요, 어디로?
다크 존 안으로 들어갔을 때 레벨이 가장 우리랑 비슷한 쪽으로 들어갈게요.
네네.
이거 그냥 입구 들어가면 자동으로 배정이 될걸요?
Dark Zone player rank 십.
근데?
음.
어, 아, 그건 그런데 다크존에서도, 다크존에도 안에 엔피씨들
서버가 많이.
존 일, 이, 삼, 사 있으니까.
레벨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조, 다크 존 쓰리로 들어갈게요. 여기가 우리랑 딱 제일 맞네요. 검문소로 들어가면 되죠?
네네.
어, 혹시 제가 지금 찍은 데 근처에 그거 있는 사람 있나요?
절 따라오세요.
세이프하우스요?
아, 오케이. 아, 레, 레키아님 따라가면 되겠네.
어. 사스가 갓기야.
바로 따라가면 되겠네.
어, 비 오려나?
오!
살 수 있어요?
네.
뭐야 이거? 가다 말, 왜 가다 빠, 왜 바, 가다 뺀지 났어? 왜 뭐야?
그러게. 반, 반토막이 났지?
가다 멈췄어 왜? 디비전 플스로도 사람 많나요? 시청자분들 중에 혹시 플스로 하는 사람들 있으면은 뭐 왜 안 가죠?
플스도 많이 하세요.
그래요?
핵 때문에.
올해 나온 게임 중에 지금 품절난 몇 개 안 되는 게임 중에 하나더라고요, 이게 또.
저한테 포탈을 타세요.
다크존 터렛은 어글 끌기에는 참 좋겠죠?
그게 저번에 터렛 나왔거든요?
예.
그거 잘못 쓰면 우리한테 안 좋아요.
왜?
그게 잘 터지면서 우리가 계속 로그 상태가 유지가 돼서, 네.
아, 아, 계속 쏘니까
그래서 돈을 못 벌고,
죽기만 하고.
네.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야야. 어, 얘네 근데 그냥 광고판을 그냥 그대로 갖다 썼나봐. 서브웨이가 있네. 이 서브웨이가 그 서브웨이 맞습니까, 빠꽁님?
이게
오른쪽 보세요.
예? 아니요, 그 서브웨이 아닌데요?
그러면 이건 뭐라고 해야, 읽어야 되죠? 서브와이.
아니, 서브웨이, 서브웨이인데 그, 그 간판이 아니라고, 같은 간판이.
간판이 틀린 거겠지.
예, 간판이 다른 간판이야.
그러면은 이거를 아, 안, 안 되네.
솔직히 디비전 재미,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도?
예,
재밌네요.
네.
재밌습니다.
앙 재밌디.
칸, 칸, 코프, 코피, 커, 코이.
들어갈까요, 일단?
함구, 함, 함구님이 아직 못 오신, 아,
네, 가죠. 가죠, 가죠.
뭐 하는 거지?
샀나요, 함구님?
뒤에 있습니다.
총 샀나요, 총?
총 있습니다.
빰빰빰빰빰.
샀어요, 아까 그거?
보라색 총. 그거 말고 딴 거 샀습니다.
아, 저는 한
Yes!
맞다, 디비전 디비전 다 품절이랬는데 여러분 혹시 지금이라도 피씨판 사고 싶으신 분 저한테 사세요.
야, 비바다를 만들어 볼까?
<laughs>
저기 있으면
<laughs> 틈새 시장 공략 준비요?
아, 여기 다 랭크 삼십 가네.
환불이 안 돼.
앙!
환불이
랭크 쓰기 싫어.
틈새?
환불이 안 돼.
환불 안 된대?
예, 환불이 안 된대요.
아, 소중하게
환불이 안 되는 게 어디서 소비자 그, 그걸 써 있을 텐데.
거기에 파는 거에 그 써 있었더라고요. 제가 잘 안 읽어봤더라고요.
아, 밑에, 밑에 안 돼 있구나.
예.
나갑시다.
앙소같기.
한글 한글인데 제가 스팀판을 사가지고 택배 오는 거 못 기다리고 사서.
Biohazard warning. Entering contam. Transmissions jammed.
자, 다크존 들어갑시다.
Proximity coverage only. Backup activated.
자, 승리를
저는,
System rebooted.
향하여.
저는 초장부터 소구경 소이탄 빨고 들어가겠습니다.
Be careful in the dark zone, agents. If there are any rogue agents left, that's where they'll be.
근데 이거 유저 죽이고 다닐 거야? 아니면 주, 죽이고 도망갈 거야?
Warning, now entering dark zone.
어, 우선은,
엔피씨 좀 잡다가?
예, 우선은 엔피씨 좀 잡죠.
어?
우선은 엔피씨 근처에 가면 어쨌든 싸움이 나게 돼 있으니까.
예.
아, 여기 친구들이 있는데?
아, 맞네.
둘?
그러네. 누구야? 지금
친구들 둘, 여기 둘.
바로 씨디키 보내드리고 택배도 보내드릴게요.
누구야? 없는데. 우선 가보죠. 여기 맵이 활성화가 안 돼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네.
여기 양키들, 여기 양키들 둘, 양키들, 양키들, 여기.
일단 지하부터 가죠. 지하부터 가죠, 그럼.
Hello.
Oh.
Hi there.
Hey, what's up? How you guys doing?
외국인이야?
얘네, 얘네 두 명 죽이고 지하로 튈까요?
어, 가자.
그럴까요?
아, 미.
Alert.
아, 위,
Member of your team
아니,
아,
disavowed the division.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데 그냥 죽여버렸어.
Team is now marked rogue.
씨. Hey, what's up 하고 있는데. 아...
도와주고. 불렀어요.
Yes.
하나 더 왔다.
쟤 못 들어가지 않나?
못 들어가지.
못 들어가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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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찍.
누웠어, 누웠어. 맞췄어.
꽉.
Yes.
Good.
기모찌.
다 꺾이기 잘해.
Alert.
다시 지하 가죠.
Rogue agents are not permitted out of the dark zone.
일단 지하로 도망갑시다.
예.
오케이, 오케이.
지하로 가가지고 스캔만 계속 돌리면.
이제 우리 배운 거 써봐야 될 텐데.
필터 레벨 올리셨죠, 다?
아, 너네를 다 죽이러 왔다. 그거 회야집 자, 너희를 다 죽이러 왔다. 음.
<laughs> We came to murder you all.
더 있으면 죽어요, 함군님. 우리 계속 찍히고 있어.
발로 보고.
어, 저 죽었다. 씨.
어, 어, 조심해야겠다.
왜?
어?
아, 이거 오염 레벨 때문에.
Warning. Now entering a contaminated area.
아, 오염 레벨 안 올리셨구나.
아,
아, 그거 확인하고 왔어야 되는데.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 일로 못 가.
난 되는데.
아니, 아니. 저, 저분이 안 되잖아.
아.
네?
개 보고, 개 보고.
계속 죽는다고.
후관. 많이 죽였다. 후관. 발로 후관.
<laughs>
근데 여기에서 좀 시간 좀 지난 다음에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형?
개뭐.
개버거 발로 후관.
왜?
응?
왜? 아니 어차피
여기 있을 수 있어. 그냥 여기서 있다가 이거 풀리면 그 다음에 나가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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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어, 굳이 나가가지고 맞아 맞아 죽을 필요 없잖아.
그래. 좀 나오지도 않아.
아, 파크, 파크라이, 파크라이 제가 파는 거 얼마냐고요?
나와도 내가 이긴다는 이 자신감 어때?
파크라이 개복어님 팔 거 있다고 하셨죠?
어, 그 파크라이 그 저거 소장판.
파크라이 파는 거 얼마냐고 물어보신 거죠, 여러분. 아, 아니구나. 아, 파크라이, 파크라이는 이게 맞아요. 파크라이 프라이멀에서 나오는 언어고, 이, 파는 거는 파크라이 프라이멀도 같이 팝니다. 디비전도 팔고요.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소소하게 사람이 있네. 우리 랩 때.
응.
에어컨 보관실.
어? 삼 초 남았다.
어예, 띵. 이백십팔
디비전은 그냥 예고 가격이 얼, 사만 오천 원이었나?
골.
사만 칠천오백 원인가? 그 가격만 받겠습니다. 택배비 때문에.
뭐야?
저는 플스포 아니고 피씨요.
아, 나 어그로 좀 끌, 끌어보고 있어.
주변에 누가 있나?
없는데?
우리 추출, 추출, 추출 한번 때리실래요? 뭐 주스셨나요?
주운 건 없어요.
추출, 쭉, 쭉, 쭉 직진해서 건물, 건물 가서 때리자.
무슨 건 없네.
수출.
추출하면 또 오니까 사람들.
야야.
이
뭐 실, 진짜 디비전 사시려는 분들 계시네. 피씨인데 피씨?
여기입니다.
엔피씨.
적들 엔피씨 많네요. 파밍 좀 합시다.
주요 주요 뭐야 주요.
노스팀이에요. 노스팀.
링파밍 파밍. 어!
그거 버전이에요. 뭐지?
어, shit the fuck. 왜 이렇게 세?
유비, 유비 플레이어.
와. 야, 잠깐만, 나 어디 껴, 껴가지고 죽었네.
노스팀.
이십사야 레벨.
잘못 온 것 같은데.
야, 너무 센데 왔나봐. 어, 야, 이 미친.
와, 뭐야 얘들? 왜 이렇게 세?
너무 우리가 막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 빨리 죽고 죽는데.
아니 이십사에 레벨 이십사짜리야 저거.
아니 빨리 이십사인데
아, 못 봤어.
얘네 레벨 높은데?
애들 방어력, 애들이 방어력이 없어요.
아,
북서쪽에서 살아나면 되죠.
동쪽.
아이.
진짜 세다. <laughs> 그냥 갑자기 뿅 맞았더니 죽는데?
넘어갔다 우리. 애들이 방어력 없어서 막
와! 한 대 맞고 지금
함군님도 죽으셨나 보네.
너무 높은데요.
죽을 둥살둥하다 죽었어요. 아, 미친.
아, 이십 찍고.
아, 나 열쇠 하나 떨궜어.
아, 총, 총 개많이 주웠는데 다 떨궜네? 아이고.
항구님 어딥니까?
저 여기요?
예.
죽은데 모르겠어요. 어, 어디지? 아까 거기서 죽었습니다.
아, 제발.
맞아요. 어차피 스팀으로 해도 유플, 유플 통해야 돼요. 똑같아요. 똑같긴.
함군 걸 내가 먹어야 된다.
한, 헤비 누가 불렀,
저거 드시면은 괜찮습니다. 아까 그 외국 애들이 뱉은 거 먹은 건데 쪼렙이라서 저는 지금
똥트임이네요, 그럼.
죽으면 템 떨궈요. 아깝다 근데.
다 동쪽에서 태어났습니까?
그런 거 같은데?
I hate you. Shit. Dark Zone 레벨도 떨어져요, 죽으면.
어? 아, 잘못 왔다.
어, 여기!
Warning. Agent on your team is down. Requires assistance.
잘못 왔다.
<laughs>
네.
어.
원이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이거 지금
왜?
그러면은 제가
조심하세요. 주변에 엔피씨가 조용히, 조용히 숨어있거든.
응. 어, 엔피씨가 그냥 갑자기 숨어있다가 어? 안녕? 하고 빵 쏴 죽여.
제가 이따가 쉬는 시간에 보내드릴게요. 뜯어서.
아, 씨.
레벨을 올리고 와야 되나?
퍽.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세?
구매하실 분은 카지님이 구매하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십오에서 십구 구간인데 왜 이렇게 세요, 몹이?
그러면
몹에 대해서 이렇게 세다고 안 나와 있었는데?
근데 걔네가 베타 끝나고 얘기했어요.
왜 이렇게 사기야?
정, 정신 발매할 때는 다크존 애들이 너무 세, 좀 세진다. 너무 센데.
여기가 세긴 세요.
너무 센데. 한
아니,
이거 너무 말도 안 되게
방에.
오 차이나 나면은, 오 차이, 오 차이 나면은 못, 못하지.
세니까.
못 잡아, 못 잡아. 일 차이도 힘들어.
못, 못 잡지.
일 차이도.
총알이 안 들어가는 건데.
그냥 어디 갈 때는 계속 스캔을 떠, 뜨죠, 그냥.
네.
어, 나도 지금 그러고 있어.
네, 안녕히 주무세요.
이거 엔피씨 잡을 때는 멀리서 잡아야겠는데.
이거 잡기 힘들 것 같은데요?
여기 안에 엔피씨 여기 안에 뭐
애들 위에 방어력 있으면 하지 마요, 그냥. 못 잡아요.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힘들어.
해골이야, 해골.
아, 뭐, 로리.
이 목소리가 기미티? 누구지? 그, 그분 아닌가?
예?
엔젤 비제이 옛날에? 지금 우, 우, 저희는 아닙니다.
아.
그분.
오케이.
네.
네, 저희는 아닙니다.
네, 그분 아니에요.
그분과 아무 관련이 없어요.
네.
저 엔피씨 잡을까요, 멀리서?
어!
발견?
어, 바로 죽었는데?
아, 이것도 삼십이네.
그거 좀 아닌 것 같아.
야, 잠깐만, 여기 다크 존 오잖아. 이거 누가 일로 왔어, 근데?
십오에서 십구.
다크존 삼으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다 사에서 오로 올라가 있어 지금 니네가 다.
우리가
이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 배정이 된 거야, 형.
음.
아니야 아니야 내려가면 돼. 그러니까 지역을 떠나 지역을 지역이 나눠져 있고
밑으로 내려가야 돼, 걸어서.
아니, 지역에서 밑으로 내려가 보자고.
북쪽으로 올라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레벨이 높고 남쪽으로 내려올수록 엔피씨 레벨이 낮아.
낮아.
그러니까 우리 이동해야 된다고. 저거랑 싸우면 안 돼.
아!
왜 자꾸 죽어? 싸우지 말라니.
내려가려면 여기 지나가야 돼, 형. 내려가려면 무조건 지나가야 돼, 여기.
맞아, 그거.
아니 아니 내가 지금 사에서 올라왔어 일로. 아이고 이 정말.
아니, 근데 내비게이션을 지금 찍었는데
자, 드립니다.
어, 뭐야.
그거 부활, 부활 킷 던졌어요.
어 우선 우선 살아 우선 살아봐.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어, 어, 이 미친 어.
와, 장난 아닌데.
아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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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나 모르겠다. 미안하다.
이십구네, 이십구.
아무거나 미안해. 안녕.
여기
환장하겠다, 씨.
함군아 미안해.
아저씨!
미안해. 형이라도 살아야지.
아저씨!
안녕. 형, 형이라고 안 불러도 돼. 안녕.
알았어!
아, 얘네 그거네. 얘네 엘엠비네. 못 이겨요, 못 이겨. 얘네 엘엠비예요.
엘엠비가 뭐예요?
Last Man Battalion 얘네가 제일 센데, 엔피씨 중에. 못 이겨, 못 이겨.
Last Man Battalion이라는 거요?
왼쪽에 해, 체력, 왼쪽에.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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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한데 그 뭐야 빠꽁아 봐봐. 방금 전에 오던 길에서 이쪽으로 오다 보면 <gasps> 너 또 왜 거기서 태어났어?
와,
어?
거의 제일 높은 데인데 삼십짜리인데 거기.
뭐야, 이거 그냥.
이게 젠되는 데가 다크 존 오, 육 정해져 있는데?
얘네 못, 뭐, 얘네 못 죽여요, 안 돼. 와.
그 오염 지역으로 다음 지역으로 건너갈 수 있게 관통 지역이 있어. 내비게이션만 따라가지 말고 맵에 보면은 오염 지역으로 웜홀 같이 건물 한 가운데를 가로질러서 북에서 남쪽으로 일자로 돼 있는 데가 있어.
어.
거길 통해서 지나가면은 바로 다음 존으로 갈 수 있거든.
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빨리 탈출하시라는 뜻입니다.
어디로 가야 되죠?
네.
이송지점.
지금 지금 우선은 저 있는 대로 오세요. 그 위쪽에 계신 분들, 예, 위쪽에 계신 분들 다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우리 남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요? 남쪽?
저, 저 보이나요? 제 캐릭터?
어딨죠?
예, 제 캐릭터 보이나요?
그룹 리더 저기 있는데요? 좀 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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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입니다, 보입니다. 가고 있어요.
나, 나, 나오면 됩니다. 함군님은 나오면 되고, 레기아님도, 레기아님도 나오면 되고, 밖으로 나가서
네, 저 요, 코,
Biohazard warning.
내려가도 되는데, 이 안에서 내려가면서 어차피 우리 레벨이랑 같은 애들 플레이어들은 다닐 테니까 걔네 잡으면 되지.
Transmission is jammed. Proximity coverage only. Backup activated.
나 엔피씨 중에 한 명이 레벨 이십구였는데.
System rebooted.
어, 지금 개호님 움직임이 되게 <laughs>
Caution. Entering dark zone.
예. 예, 예.
로보트처럼 움직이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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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번에 인벤 한번 봐- 봤다가 나와주시겠어요?
하고 음, 인벤 한번 봤다가 나오시겠어요?
예.
걸어, 걸어다니면서 계속 인벤을 보고 있는데요?
캐릭터가 좀 장애가. <laughs> 아니요.
예, 됐나, 됐나요? 이제, 이제 됐나요?
아, 됐다, 됐다.
어, 됐습니다.
아, 시계 보느라 제가 바쁜 사람이라고. 빠꽁님 조심하세요 거기.
응?
스페이스바 두 번 눌러.
왜? 아무것도 없는데?
뒤에.
아무것도 없지.
어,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잖아. 사기를 왜, 사기를 왜 쳐?
일로 와요.
아, 이거 오염지역으로 가면은 맞아, 바로 뚫려, 바로.
예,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 여기요. 네.
네네.
자, 입, 입 막으세요. 주, 뒤질 수도 있으니까 숨 참으시고.
이 상자 못 열어요?
누구
됐다.
Exiting the contaminated area.
아가리 냄새야 이거? 아, 맞네요. 예. 도착.